프랑스 와인 맛있게 즐기는 최고의 방법. 프랑스 와인은 그 종류만큼이나 다양한 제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르고뉴 지역의 피노 누아에서부터 보르도의 카베르네 소비뇽까지 각 와인은 그 지역의 독특한 테루아와 와인메이커의 철학을 반영합니다. 각기 다른 품종의 포도는 프랑스 와인의 독특한 맛과 향을 부여합니다. 화이트 와인에 주로 사용되는 샤르도네, 소비뇽 블랑, 리슬링에서부터 레드 와인의 포도 품종인 메를로, 시라, 그르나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포도 품종이 프랑스 와인의 매력을 만듭니다. 프랑스 와인은 음식과의 조화에서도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특히 레드 와인은 육류 요리와 화이트 와인은 해산물이나 가벼운 음식과 잘 조화를 이룹니다. 한국 음식 중에서는 갈비찜이나 불고기와 잘 어울립니다. 부르고뉴 지역의 피노 누아 와인은 부드러운 탄닌과 과일의 맛이 특징입니다. 이 와인은 보프 부르기뇽과 같은 풍부한 육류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보르도의 강렬한 카베르네 소비뇽 와인은 양갈비나 스테이크와 같은 육질이 좋은 고기 요리와 잘 조화를 이룹니다. 와인의 깊은 맛이 고기의 풍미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샹파뉴는 기포가 풍부한 스파클링 와인으로 신선한 해산물이나 굴과 함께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샹파뉴의 상쾌함이 해산물의 맛을 더욱 살려줍니다. 프랑스 와인의 역사는 수세기에 걸쳐 이어져 왔으며 이는 와인 제조 기술과 문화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중세 수도원의 와인 제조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프랑스 와인은 항상 혁신과 전통 사이의 균형을 추구해 왔습니다. 프랑스 와인의 매혹적인 세계를 함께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러시아의 보드카를 탐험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이모저모별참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술의 세계를 경험해 보세요.